오늘 말씀의 제목은 넉넉함의 은혜입니다. 이 넉넉하다라는 말은요, 고유의 우리나라 말인데요. 여기에는 몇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떤 크기나 수량이 차고 넘친다는 의미의 넉넉하다라는 것도 있고요. 또한 어떤 마음이 아주 너그럽고 여유가 있는 그런 사람, 됨됨이를 넉넉하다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넉넉하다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이 넉넉함에는요, 좀 친근감이 느껴져요. 우리가 어떤 것을 이렇게 계산할 때도 있지만 이 넉넉함에는 친근감과 정이 담겨져 있고요. 또한 이 넉넉함에는 이 포근함과 따뜻함이 묻어 있습니다. 어제가 고유의 명절인 설날이었죠. 예전의 모습과는 좀 사뭇 다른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마음의 풍요로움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명절 때가 되면 정을 나누고 준비한 음식을 함께 먹고 또한 이제 헤어질 때 그 아쉬움에 빈손으로 보내지 않고 꼭 무언가를 주지요. 근데 그것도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항상 넉넉하게 줍니다. 됐다고 해도 괜찮다고 해도 그저 주고 싶은 마음에 그것을 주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떤 정확하고 계산적으로 할 경우도 있지요. 그러나 때로는 좀 넉넉함의 모습이 우리에게 보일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이제 우리 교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에도 마찬가지죠. 이제 이 공과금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공과금이. 예. 여러분 공과금 내보셨죠? 예. 공과금이 어떻게 나오냐면 보통 우리 교회를 기준으로 하면 보통 전기세가 한 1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10만 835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5원은 빼더라고요. 그러면 10만 3천 200원이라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저는 거기에 쓰여진 대로 그대로 정확하게 보냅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그런데 여러분의 자녀가 아니면 아는 사람이 엄마, 아빠, 내가 좀 책을 사야 돼요. 뭐 필요한 게 있어요. 얼만데? 37,940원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3만 원에 7,000원에 100원짜리 9개에 10원짜리 4개 이렇게 주지 않아요. 그거보다 항상 넘치게 계산하지 않고 그걸 자녀에게 주는 것이, 그것이 부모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계산적인 것과 넉넉함에는 무슨 차이가 있냐면 마음이 움직여야 돼. 마음이. 그러니까 내 마음이 그를 향해서 움직이면 항상 넉넉해요. 물질만 넉넉한 것이 아니라요, 우리의 생각도 마음도 모든 것들이 그를 향해서 넉넉함이 있단 말이죠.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곳곳에 표현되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귀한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넉넉함에 있어요. 아주 넉넉한 은혜를 베푸셔요. 계산하지 않아요. 이기적이지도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은 주고 싶어서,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신 그분이 뭘 더 안 주겠느냐 이 말이에요. 아니 그것까지 줬는데 뭐를 안 주겠느냐 이 말이죠. 여러분 성경 속에 야곱이라는 인물을 아시죠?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가로챕니다. 이제 결국은 형의 분노에 의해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지요. 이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는 길에 이제 해가 저뭅니다. 그래서 이제 길에서 잠을 자다가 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야곱은 가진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두려움과 고민 속에 사로잡혀 있는 그 야곱에게 하나님이 꿈속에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8장 14절입니다. 너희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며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질 것이다. 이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와 너의 자손 덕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은 아주 넉넉하게 너에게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룻이라는 여인을 아시죠? 모압 여인으로 남편을 잃습니다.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기로 결정하고 시어머니를 따라오지요. 이 모습을 본 보아스라는 사람이 그녀에게 이렇게 축복의 말을 합니다. 룻기서 2장 12절입니다. 댁이 한 일은 주님께서 갚아주실 것이요, 이제 댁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날개 밑으로 보호를 받으러 왔으니 그분께서 댁에게 넉넉히 갚아주실 것이요. 하나님이 너에게 넉넉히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또한 밤새 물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깊은 데에 그물을 내려라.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결과를 우리가 알잖아요. 누가복음 5장 6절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대로 하니 많은 고깃대가 걸려들어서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이처럼 넉넉하단 말이에요. 셀 수 없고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로마서에 말씀하는 것처럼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 넉넉함의 은혜를 하나님이 믿음의 자손들에게 베푸신다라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에도요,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지만 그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넉넉히 먹고도 남았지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뿐만 아니라 그 기적 속에는 이전에 먹던 포도주보다 훨씬 맛있는 포도주를 그들에게 주셨어요. 이외에도 하나님은요, 이 넉넉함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계산하지 않고 아끼지 않고 우리를 향해서 이 넉넉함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산상수훈과 비슷한 평지설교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입니다. 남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에게 주실 것이니 되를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서 너희 품에 안겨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주 넘치도록 주시는 거예요. 넘치도록.
사도 바울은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또한 이렇게 권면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입니다. 그대는 이 세상의 부자들에게 명령하여 교만해지지도 말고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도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즐겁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하십시오. 모든 것을 아주 넉넉하게 풍성하게 하나님이 베푸신다는 거예요. 저는요, 지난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 그 넉넉함의 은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뭐 자랑이 아니라 뭐 실제적으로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주 넉넉한 겁니다. 누구에게 베풀어도 아주 뭐 세상의 사람들은 뭐 손이 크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손이 큰 게 아니라 마음이 넉넉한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주고 싶어서 막 그런, 그냥 조금 주는 것도 아니고 많이 주죠. 근데 그 많이 주면서도 꼭 이렇게 얘기해요. 아유, 조금 드려서 죄송해요. 왜 그러냐면 자신의 그 넉넉함을 다 줄 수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 넉넉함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출발하냐면 마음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을 향해서 이 넉넉함에 베푸는 것은 그 사람을 향한 나의 마음의 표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마음이 있으면 하나를 달라 그래도 다섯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마음이 없으면 하나를 달라 그러면 하나도 주기 아까운 거예요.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오늘 본문은 사실 이 넉넉함의 은혜로 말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본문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 속에서 한 가지 빚을 탕감해주는 임금의 모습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이처럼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주시는구나라는 생각에 본문을 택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용서와 사랑에 대한 교훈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왕이 어느 날 종과 채무 관계를 정리합니다. 근데 일대 1만 달란트의 빚을 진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 돈의 액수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1만 달란트라는 것은요, 빚을 그만큼 질 수도 없고요. 이건 갚을 수 없는 돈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1달란트가 평상시 임금의 15년치에 해당하는 거예요. 1달란트가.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면 1년에 1,000만 원을 번다고 치면, 1,000만 원을 번다고 치면 15년이면 1억 5천이에요. 1억 5천 곱하기 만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뭐 상상할 수 없는 돈이죠. 이때 임금이 그에게 가진 것을 갚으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그 종은 무릎을 꿇고 갚겠다고 애원을 해요. 근데 사실은 갚을 수 없어요. 이러한 형편을 알고 임금은 그에게 넉넉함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오늘 본문 27절입니다. 주인은 그 종을 가엾게 여겨서 그를 놓아주고 빚을 없애주었다. 1만 달란트라는 만져볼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돈을 그 빚을 탕감해 줬어요. 왜요? 사랑하니까. 이게 핵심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아, 부모가 자녀들에게 보여준 모습, 또한 사랑의 마음으로 보여준 그 관심과 있으면 그저 더만큼 생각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우리 장로님을 비롯하여 안수 집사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그동안도 참 넉넉한 모습을 많이 보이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이뤄왔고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은 아니지만 마음만큼은 또 서로의 관계 속에서 이런 넉넉함을 서로 나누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갚을 수 있는 만큼도 아니고 조금이라도 가지고 오라 하지 않고 빚을 다 탕감해 준 거예요. 이것이 바로 천국임을 오늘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자녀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넉넉한 은혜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그저 계산적이고 아주 우리나라 말로 쫀쫀하게 그게 아니고요, 그냥 넉넉한 거예요. 아낌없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나에게는 넉넉함이 별로 없어요. 내 자신에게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는 넉넉한 모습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나 자녀나 뭐 특별한 사람들에게는 그저 하나가 아닌 둘, 둘도 모자란 것 같아서 셋, 아 이것도 모자란 것 같아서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싶은 것이, 그것이 우리들의 마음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하시는 분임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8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온갖 은혜가 넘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든 일에 언제나 쓸 것을 넉넉하게 가지게 되어서 온갖 선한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넉넉함을 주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하시면서 이 양들에게 넉넉함을 주고자 이 땅에 오셨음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넘치도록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넉넉함의 은혜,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입니다. 가끔 그런 분이 계셔요. 에이, 내가 뭐 있어야 넉넉하지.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에요. 이 넉넉함의 은혜는요, 넉넉함의 모습은요, 가진 것이 있고 없고가 결정되지 않아요. 아무리 많아도요, 넉넉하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없어도 넉넉함의 모습을 보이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건 뭐냐면 내가 많이 가져서 넉넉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야 이 넉넉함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내가 없어도요, 내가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어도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넉넉함의 은혜를 우리가 진정으로 누리기를 원한다면 먼저 내 마음이 열려야 돼요. 내 생각이 달라져야 돼요. 그렇게 되면 이 넉넉함이 스스로 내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넉넉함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넉넉함을 보입니다. 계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넉넉함의 은혜를 주셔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어도 아깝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셨잖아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주는 것이 아깝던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못 줘서 미안하잖아요. 넉넉하는 것은 안 주지 않아요. 줄 수 있는 만큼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넉넉함에 인색함이 있으니까 그렇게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인색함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시는 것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있길래 그렇게 행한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사랑을 바탕으로 넉넉함의 은혜를 주시기를 원했고 지금까지도 주셨고 앞으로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넉넉한 은혜, 우리가 구하지 않는 것까지 우리에게 주신다니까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만 된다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충분히 넘치도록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를 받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믿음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어떤 조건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조건이 필요 없어요. 우리가 뭘 하나님 앞에 특별히 잘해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만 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개인적으로 생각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벌써 4년이 되었더라고요. 4년 전 2020년 1월 달에 세상을 떠난 고 이정숙 집사님이 생각이 났어요. 개인적으로 저의 고모님이 됐는데 참 제가 그분의 모습을 보면서 항상 넉넉한 모습을 보였어요. 뭐 가진 것이 있을 때도 그랬고요, 없을 때도 그랬어요. 어렸을 때 용돈을 줘도 항상 넉넉하게 줬어요. 심부름을 시켜도 넉넉하게 줬어요. 계산하지 않았어요. 삶의 모습에서 넉넉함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 마음이 따뜻한 분이었다. 가끔은 생각나고 그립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믿음의 관계 속에서 내가 좀 넉넉함의 모습을 보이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그 넉넉함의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주십니다. 제가 작년도에 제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하면서 제 마음에 딱 꽂힌 게 그 말씀을 설교를 했잖아요. 하나님의 기억하심의 은혜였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신다. 그리고 2024년도에 제가 또 다른 은혜를 깨달았는데요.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넉넉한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참 저는 이 말씀을 그 넉넉하다라는 넉넉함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마음에 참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항상 더 좋은 것을 주셨어요. 정말이에요. 아마 여기 계신 장로님, 권사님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에게만 그렇게 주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넉넉함을 주시기를 항상 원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에게 주신단 말이에요. 언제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때. 물론 하나님은 그러신 분은 아니지만 우리가 자녀들에게도 그렇잖아요. 저도 부족한 것이 많아서 그런지 그 자녀가 이쁘고 부모에게 뭐 이런 어떤 마음의 흐뭇함을, 기쁨을 주면 자녀가 요만큼 달라는 걸 이만큼 줘요.
그런데 때로는 자녀가 미울 때도 있잖아요. 속상할 때도 있잖아요. 그럼 자녀가 요만큼 달라 그러면 그만큼밖에 안 주고 싶잖아요. 물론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겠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믿음의 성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항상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 넉넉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의 은혜를 주신다니까요. 그게 하나님이에요. 결론적으로 이 넉넉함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기도를 해야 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나 또한 넉넉함을 다른 사람에게, 나는 1만 달란트라는 큰 빚을 탕감받은 그 사람, 그러한 모습의 사람 동료에게 그 작은 돈, 그것을 넉넉함으로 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 넉넉함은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넉넉함이나 인색함이 결정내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 넉넉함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넉넉한 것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받은 믿음의 성도인 우리는 모두가 행복한 그리스도인입니다. 2024년도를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설 명절처럼 넉넉함의 인색함이나 계산이 아닌 그 넉넉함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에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